심지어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가 자신을 지지했다는 가짜 사진을 올렸다가 비판받았습니다. 위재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리스와 트럼프 두 대선 후보가 다정하게 해변을 걷습니다. 미국 유권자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 만한 모습. 아이까지 낳아 기르는 이 영상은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입니다. 트럼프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앞에 무릎을 꿇은 이 사진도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입니다. 이번엔 팝가수 테일러 스위프트와 팬들이 트럼프 지지를 선언했다는 가짜 사진이 문제가 됐습니다. 트럼프는 직접 이 사진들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지지를 수락한다고 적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 바이든을 공개 지지했던 스위프트가 이번엔 누구를 지지할지 큰 관심이 몰린 상황에서 대선 후보가 직접 가짜 사진으로 여론몰이를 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트럼프는 앞서 해리스로 보이는 여성이 공산당을 연상시키는 곳에서 연설하는 가짜 사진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런 에이아이 이미지가 유권자들에게 혼란을 초래하고 대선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It's really hard to tell someone how to spot a deepfake because the models are, are changing.
에스엔에스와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만나 자칫 거짓 정보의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 전 세계가 우려 속에 미국 대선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위재천입니다.
올해 여름 온열 질환자와 가축 폐사가 예년에 비해 크게 늘었습니다. 사상 최악의 폭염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도시의 열을 식히기 위해 도로에 물을 뿌려주는 클린 로드를 설치했지만 가동률이 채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년째 지지부진한 제이 경춘국도의 조기 착공을 위해 지역 여야 국회의원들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올해 여름 더워도 너무 덥다 이런 말 자주 듣게 되는데요. 실제로 온열 질환자도 가축 폐사도 예년에 비해 크게 늘었습니다. 사상 최악의 폭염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휴연 기자입니다.
상인들이 연신 부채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늘에 있는데도 더위를 피하긴 역부족입니다. 노인들은 무더위 쉼터에 모여 더위를 식힙니다. 밖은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매일 오다시피 하죠. 주말, 주말도 주말도 문을 열어놓으니까 우리. 아, 많이 더우나 많아져. 옛날에는 이렇게 안 더웠었는데 날이 갈수록 점점 더워, 더워지는 것 같아요.
한낮에는 햇빛 아래 서 있는 게 힘들 정도입니다. 춘천 도심을 가로지르는 공지천에 나와봤습니다. 하루 중 가장 더운 오후 세 시입니다. 뒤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산책로에 사람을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올해 여름 강원도에 접수된 온열 질환자는 백삼십칠 명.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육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가축 피해는 말 그대로 폭증했습니다. 폐사한 돼지가 삼천 마리가 넘고 닭이나 오리 같은 가금류도 만 사천 마리가 넘게 죽었습니다. 지난해 대비 증가율이 많게는 천백 퍼센트에 달합니다. 축산업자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비도 덜 오고 열대야도 너무 심하다 보니까 돼지들이 받는 피해도 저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프고.
폭염의 심각성은 통계에서도 드러납니다. 팔월 최고기온 평균값을 보면 올해는 삼십이 점 팔 도였습니다. 평년값보다는 삼 점 칠 도, 최근 십 년 사이 가장 더웠던 해인 이천십팔 년보다는 영 점 오 도 높았습니다. 기상청은 강원도 내 낮 최고기온이 삼십오 도를 오르내리는 폭염이 이달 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폭염 저감 시설을 최대한 가동해 피해 예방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조효연입니다.
해가 갈수록 더해지는 폭염, 춘천도 예외는 아닌데요. 춘천시가 이런 극한 기후에 대비하겠다며 팔 년 전 도입한 시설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클린로드, 도시의 열을 식히기 위해 도로에 물을 뿌려주는 장치인데요. 설치에만 세금 수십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그런데 이 장치의 가동률이 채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으로 케이비에스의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현장 K 고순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로의 중앙선 바닥에서 물줄기가 뻗어나옵니다. 이름은 클린로드. 춘천시가 설치한 물 분사 장비입니다. 여름에는 물을 뿌려 아스팔트에 열을 식히고 겨울에는 소금물을 뿌려 도로가 어는 것을 막습니다. 이 장비는 교차로의 네 방향에 모두 설치돼 있습니다. 그런데 확인해보니 물이 나오는 건 한 곳뿐. 나머지 세 방향에선 아무리 기다려도 물이 안 나옵니다. 현재 춘천은 폭염 경보가 발효된 가운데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은 살수 장치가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 앞입니다. 여기에도 클린로드가 설치는 돼 있습니다. 바닥이 바짝 말라 있습니다. 물이라곤 뿌린 흔적도 없습니다.
한 세 군데 정도 되고 다 부실해요. 음. 물이 나오지도 않고 네. 그냥 뭐 물차로 물차로 이제 뿌려 뿌리더라고요.
춘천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클린로드를 설치했습니다. 설치와 보수에 칠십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춘천시는 전체 스물여섯 개 구간 가운데 여덟 곳, 길이로는 이십 킬로미터 중 오 점 칠 킬로미터만 현재 가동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작동률이 이십팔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취재 결과 실제 정상 가동률은 훨씬 더 낮았습니다. 정상이라고 해서 가봤더니 물이 너무 적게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오는 곳이 어렵지 않게 발견됐습니다. 한 관로에서 민물과 소금물을 번갈아 쓰다 보니 고장이 잦다는 해명입니다.
그 옛날에 그 사용했던 염수로 인해서 노즐이 망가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 부분 망가지다 보니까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보수 중에 있고요.
춘천시는 앞으로 클린로드 스물여섯 개 구간 가운데 열여섯 개만 여름철 폭염 저감용으로 쓰고 나머지 열 개는 겨울철 소금물 분사용으로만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장난 클린로드는 올해 말까지 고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KBS 뉴스 고순정입니다.
제구 호 태풍 종다리가 서해 쪽으로 북상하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는 내일 새벽부터 간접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강원도는 열대 저압부로 약화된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 새벽 세 시쯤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동해안은 십에서 사십, 내륙과 산지는 삼십에서 팔십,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기상청은 열대 저압부 영향으로 동해안은 내일 너울도 예상된다며 해안가 안전사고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수년째 지지부진한 제이 경춘국도의 조기 착공을 위해 지역의 여야 국회의원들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기간이 더 늦어질수록 사업비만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며 그동안 소외됐던 강원 북부권에 대한 배려를 촉구했습니다. 김문영 기자입니다.
경기 남양주에서 춘천 서면까지 삼십삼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제이 경춘국도 사업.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이천십구 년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았습니다. 왕복 사 차로 설계까지 마쳤지만 아직 첫 삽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초 사업비 일조 이천억 원으로는 공사를 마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가 상승으로 육천억 원 증액이 필요합니다. 그 사이 수도권에서 진입하는 교통량은 빠르게 늘면서 사업의 시급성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당면하고 있는 혼잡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사업은 어, 대표적으로 도로 같은 경우에는 제이경춘국도 사업들이 있고요.
여야 국회의원들이 제이 경춘국도 총사업비 증액을 요구하며 함께 대정부 압박에 나섰습니다.
우리 강원도 북부나 경기도 북부는 대한민국의 종점입니다. 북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책적인 배려, 정치적인 배려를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곳입니다.
올해 안에 기획재정부로부터 공사비 증액 승인을 받도록 정치적 역량을 한데 모으기로 했습니다.
적정성 검토이기 때문에 어, 어떤 예결위 과정 속에서도 어, 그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설득해서 조속하게 심사가 이루어져서.
제이 경춘국도 사업이 속도감 있게 진행되도록 경기도와도 공조하기로 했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가 좀 늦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총사업비가 확정이 되면 그동안 지연된 것만큼 좀 더 과감하게 이제 재정을 투입하면.
강원도는 추가 예산 확보를 통한 조기 착공과 적기 공사를 통해 이천이십팔 년에는 제이 경춘국도를 개통한다는 목표입니다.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
전국 최초로 소나무를 테마로 만들어진 강릉 소량 수목원을 대폭 확장하는 계획이 추진됩니다. 수목원 조성 십삼 년 만에 기존의 두 배로 늘리는 방안인데요. 휴가철마다 반복됐던 주차난을 해소하고 부족한 편의시설 확충 등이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이천십일 년 조성된 강릉 소량 수목원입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소나무를 테마로 만들어졌습니다. 평일에는 하루 평균 약 오백 명, 휴일에는 이천여 명이 찾습니다. 지난해 이십만 명 가까이 방문하는 등 해마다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소량이 너무 그냥 향긋하고 좋고요. 바람도 솔솔 부르니까 너무 더 좋고요. 아주 너무 공기가 맑고 좋고 물도 차갑고 좋고 뭐 여러 가지로 좋았어요.
금강 소나무를 포함해 천백여 종 이십이만 본의 식물이 자라고 있고 여름철에는 밤 열한 시까지 운영하는 대표적 야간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휴가철 많은 관광객이 몰릴 때면 주차난이 되풀이되고 편의시설도 다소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관람객 불편을 줄이고 수목 유전자원 보호 등을 위해 십삼 년 만에 수목원을 확장하는 방안이 추진 중입니다. 현재 칠십팔만 제곱미터인 면적을 꼭 두 배 규모인 백오십육만 제곱미터로 늘리겠다는 겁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백억여 원을 들여 식물 전시 공간과 숲길 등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관리보전 지역 확대 및 특화된 수목원을 조성하여 그 주차장 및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그다음에 체류 시간을 연장하여 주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강릉시는 현재 이런 수목원 확장 계획을 공고한 상태로 사유지 매입과 실시 설계 용역 등을 거쳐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오늘 춘천 서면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을지 연습의 하나로 비상방송 제작 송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KBS 춘천방송총국과 강원도, 춘천시, 군과 경찰 등 관련 기관 관계자 백여 명이 참여해 적의 공격으로 KBS 춘천방송총국 시설이 파괴된 상황을 가정하고 미디어센터 시설과 장비를 활용해 비상방송을 제작하고 방송하는 과정 전반에 대한 훈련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새벽 강원도 고성 지역으로 북한군 한 명이 귀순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오늘 새벽 북한 병사 한 명이 고성군 육군부대 구역으로 걸어서 넘어왔고 귀순 의사를 확인한 뒤 신병을 확보했다고 전했습니다. 군 당국은 귀순한 북한군을 관계기관에 인계했고 현재 관계기관에서 남하 과정 등을 조사 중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상기후가 실물경제에 미치는 영향 보고서를 보면 이천일 년부터 지난해까지 강원 지역의 이상기후지수는 이 점 오구로 전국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고 이는 전국 평균 일 점 칠삼보다 영 점 팔육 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이상기후 지수는 이상고온과 가뭄 등 다섯 개 요인을 기준으로 이상기후가 얼마나 심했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특히 강원도는 이상기후가 농림어업과 건설업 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강원지부는 이달 이십삼 일까지 조합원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파업 찬반 투표를 벌입니다. 이들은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 임금 인상과 진료 정상화, 불법 의료 근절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조원들은 병원 측과 합의가 결렬되면 파업 투표 결과에 따라 이달 이십구 일부터 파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강원교육연대와 강원평화경제연구소, 정의당 강원도당은 오늘 강원도교육청에서 강원도 감사위원회에 전자칠판 및 정보화기기 감사 재심 처분이 부적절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아홉 시 강원뉴스